일격이야. 단 일격으로 끝내겠어.
한 방에 끝낸다고?
그렇다면 노리는 데는?
아마 타격이 겉으로 드러나기 쉬운 부분, 그러니까
계획대로.
깜짝이야! 날아가라!
강렬해.
나도 질 순 없지?
거기까지만 기다린다. 다음 주 이 시간. 끝남 금방.
그게 혹시 전법이야? 그럭저럭 괜찮네.
내가 얼마나 잠들었던 거지?
내 다이나믹!
전장으로.
난 더럽혀졌다. 초월체를 위하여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깡.
본부 지시 바랍니다.
드디어 시작이군.
다음 분.
알겠습니다. 안 될 것 없죠.
데스티니.
눈 깜빡할 틈도 주지 않겠어.
고객 문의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
끈질기네.
과감하게.
무기는 오 번.
갑니다.
뭐가 나올까?
드디어 시작이군. 위치로.
따분하진 않겠어.
예, 네, 네.
날아가라!
당신은 엉망이야.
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. 속전속결.
기꺼이 어둠을 받아들이리.
놓칠 순 없지, 별고리 씨.
저돌적으로 바로 그거야.
베스트 타이밍!
전투를 위해 태어났다.
바이바이.
두 개의 강력한 힘이 이렇게 얽혀있다니.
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까?
별거 없을 것 같은데?
대기 중입니다.
이놈들을 정화시켜주마. 시스템 정상 가동 중.
죽을 수 없어.
안정하세요.
나를 시험하려는 것이냐?
장난 끝이지.
나와라 제발.
예, 알았다고요.
이제부터가 진짜예요.
여기 뭐 있는데요? 언제든 좋습니다. 저만 믿으시죠. 용기 있는 자에겐 운이 따르지.
바이킹에 탑승하신 걸 환영합니다.
저돌적으로 바로 그거야.
자신감이 대단하네.
충격과 공포를 보여주지.
하필
지옥 구경하자.
실수야.